우상숭배, 살인, 간음, 도둑질, 거짓말, 이 모든 것은 분명 틀린 것입니다. 그런데 그 틀림에 대해서 우리는 그 진리를 가지고 명확하게 말해라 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. 세상에 잘못된 제도와 법을 만들 때, 성경에 반하는 것을 만들어갈 때 성도는 아니다라고 정확하게 그 진리를 가지고 말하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말을 할 때도 혹 형제가 성경의 그 진리에서 벗어났을 때 어떻게 대하라고 말합니까? 다른 형제들을 함께 가서 권면하라 라고 얘기하죠. 진리를 가지고 권면하고, 그렇지 않을 경우는 너희가 세리와 죄인같이 이방인같이 대하라 말을 합니다. 그러나 그 중심에는 내어쳐라 라는 것이 아니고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형제가 있고 그 상황이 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들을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리 주님처럼 행하라 라는 것이 기본인 것입니다.